정사관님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아이고, 큰일 났어요. 뭐가 큰일 났냐고 그랬더니, 세상에 우리는 자선냄비의 생명은 마지막 주간인데 올해는 망했어요. 왜냐하면 날씨를 보니까 마지막 주간에 계속 비가 온다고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 마음속에 벌써 자선냄비의 전문가로서, 그죠? 금방 감이 오잖아요. 가장 생명이 마지막 주간, 그때서야 겨우 사람들이 지갑을 열고 이렇게 동참해 주는데, 아니 그때 비가 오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망했구나. 하나님, 당신이 망하게 하셨사오니 저희들은 아무 책임이 없습니다. 그리고 아주 마음에 홀가분하게 지냈습니다. 근데 놀라운 것은 말이죠, 분명히 날씨 예고에는